여러분, 드디어 제가 수익 창출 승인을 받았습니다. 와, 수익 창출 조건을 채운 지가 5일 전인 것 같은데 벌써 수익 창출 승인이 났어요. 이게 다 여러분 덕분이죠.
오케이, thank you.
이제 동영상 관리자에 가면은 이렇게 바로 초록색 딱지 수익형, 이제 수익이 발생하고 있는 겁니다. 제 영상에 광고가 붙고 광고를 이제 스킵하지 않으시고 보시면은 네, 아주 행복한 일이 일어나겠죠. 원래는 제가 한 달에서 많게는 3개월에서 6개월 정도까지 기다릴 생각이었어요. 대부분 그때쯤에 승인 난다고 하더라고요. 근데 이렇게 빨리 날 줄은 몰랐어요. 원래 게임 유튜버 하시는 분들이 이 저작권 관련 문제가 많이 그 영상에 섞여 있기 때문에 검토를 자세히 해야 돼서 더 오래 걸린다고 했는데 저는 되게 빨리 났네요. 아침에 일어나서 이 영상을 봤는데 <laughs> 갑자기 광고가 붙어 있는 거예요. 그래서 아, 내가 영상을 잘못 들었구나, 다시 들어야지 하는데 내 거였어. 깜짝 놀라가지고 낮에 일하러 가야 되는데 지각하면서까지 컴퓨터 두들겨가지고 내 거 맞는지 확인하고 왔어요. 내 거 맞더라고요. 아, 진짜 너무 행복했다. 지금 유튜브 수익 창출 조건 기준이 시청시간 4000시간에 구독자 1000명 모으기거든요. 그거를 모으고 제가 1000명 달성했을 때 보여드렸던 것처럼 거기서 이제 신청을 하고 기다리면 돼요. 어떻게 5일 만에 승인이 이렇게 빨리 났나 궁금해 하시는 분들도 많을 거예요. 근데 진짜 궁금한 거는 저예요. 난 진짜 한 달 정도 걸릴 줄 알았어, 진짜로. 영상을 꾸준히 올리고 열심히 하겠다는 의지를 유튜버에게 보여준다면 뭔가 빨리 승인을 내주는 것 같아요. 수익 창출 난 기념해서 네, 이제 제 영상에 광고가 나오거든요. 그 광고 스킵하지 말고 <laughs> 재밌게 봐주세요. 삐. 항상 저의 영상들을 챙겨봐주시는 구독자 여러분들에게 정말 다시 한번 감사드리고요. 앞으로도 더 재밌는 꿀잼 영상들로 찾아올 테니까 계속 지켜봐 주삼요. 아니 이런 씨.
수고.
오늘 돌자, 이거 밑에 보자.
기절. 야, 이거 스쿼드다. 오른쪽, 오른쪽, 오른쪽.
미친 좀 죽어라.
이거.
뒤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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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뒤에. 한 명 더 있어, 한 명 더 있어, 뒤에 한 명 더 있어.
어, 봤어. 일단 쟤 죽이고 어떻게 볼게.
아,
아이고 씨.
앞에, 앞에, 앞에.
뭐야? 다 죽었네? 아!
안녕하라.
Thank you. 친구 살려가야지, 맞지? 너도 죽어라.
우와.
살아.
와우.
오른쪽 온다. 230. 둘.
230이면 오른쪽이 아닌데?
셋.
이 발소리 뭐야?
네.
230이면 오른쪽이 아니잖아.
Nice! 잭팟!
어?
와우.
와우.
와, 다 죽였어! 다 죽였어!
와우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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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보라.
집안 2층.
석궁 기절!
와우.
이걸 잡았다고?
맞아.
1, 2, 수류탄 던진 바위.
어디 있지?
NE 방향 뒤.
기절?
Nice, nice.
나이스.
얘 기절이야.
킬래.
나 카고만 센터 갈게. 아이쿠.
여기 짤. 와우! 오른쪽으로 돈다. 싹 다. 와! 살려줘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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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! 아, 미안. 야, 이 새끼야!
야, 3층, 2층에서 내려왔어, 방금.
보인다. 무빙. 무빙. 네.
아, 뭐야?
나이스. 1층 내려왔어, 한 명.
아, 에? 나 왜 죽어? 아니, 좋아해 있었는데.
거기 그 밑에 있다. 왼쪽. 아, 뭐야. 두 명이나 있네, 여기. 두 명? <laughs>
친구가 다 죽었는데 뭔 인싸야.
화염병.
아, 따뜻하다. 날씨 추웠는데. 아, 따뜻해.
아, 좋다, 좋다. 아.